복분자는 결분자, 오표자, 대맥매, 삽전표, 재앙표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립니다. 복분자라는 이름은 뒤집어진다는 뜻의 복과 항아리인 분을 합해 만들어진 것으로 복분자를 먹으면 유광이 소변줄기에 뒤집어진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제철은 유월에서 팔월이며 칼로리는 백 그램을 기준으로 오십삼 칼로리 정도입니다. 섭취 방법은 엑기스 형태로 먹거나 술로 담궈 먹습니다. 복분자주와 장어를 함께 먹으면 음식 궁합도 좋고 기력 보강 효과도 더 좋다고 합니다. 실제로 복분자는 정력 강화와 기력 보강 효과가 뛰어나기로 유명한데 오늘은 복분자에 어떤 효능이 있는지 알아보고 섭취 시 주의사항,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효능입니다. 첫 번째로 정력 강화에 좋습니다. 복분자가 정력에 좋다고 알려진 이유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촉진시켜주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정력뿐만 아니라 성기능 장애나 발기부전, 전립선 질환 개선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씨를 비롯한 각종 미네랄이 풍부해 피로회복이나 기력 보강에도 좋습니다. 두 번째로 여성 갱년기에 좋습니다. 갱년기 여성들의 경우 호르몬 감소로 인해 갱년기 증상이 나타나는데 복분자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분비도 촉진시켜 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갱년기 예방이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난임의 경우에도 여성 호르몬 부족으로 나타나는 증상으로 난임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혈관 건강 개선에 좋습니다. 복분자는 중성지방 청소부라고도 불립니다. 복분자에 함유된 엘라그산, 갈릭산 등의 항산화 성분들이 중성지방의 축적을 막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주며 각종 혈관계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헬리코박터균 생성 억제에 좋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위염을 비롯해 소화성 궤양이나 위암, 대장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서울대 연구팀에 의하면 복분자가 이러한 헬리코박터균의 생성을 억제하고 감염이나 번식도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뼈 건강에 좋습니다. 복분자에는 칼슘과 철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골다공증과 같은 뼈 관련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철분도 풍부해 빈혈 예방에 좋아 출산 후 여성이나 갱년기 여성분들이 드시기 좋습니다. 주의사항 및 부작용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분자는 따뜻한 성질의 식품으로 평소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체질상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과다 섭취하게 될 경우 장에 열이 쌓여 장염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섭취를 피하는 게 좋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